권력과 더러운 코드들에 의해 정의가 왜곡될 때 잊혀진 자가 지옥에서 돌아와 질서를 다시 세운다. 차가운 밤빛 속에서 침묵은 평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지하 세계를 휩쓸 거대한 폭풍의 전조일 뿐이다. 서울의 밤은 언제나 화려했다. 강남의 마천루들이 내뿜는 불빛은 빗방울에 반사되어 도시 전체를 거대한 홀로그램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 눈부신 빛조차 닿지 않는 곳, 구로구의 허름한 뒷골목, 깊숙한 곳에 위치한 낡은 피씨방에는 곰팡이 냄새와 타다 남은 담배 연기만이 자욱했다. 그곳의 가장 구석진 자리 후드를 깊게 눌러쓴 한 남자가 모니터에 푸른 빛을 마주하고 있었다. 강민우였다. 삼 년. 그가 서대문 형무소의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서 보낸 시간이었다. 세상은 그를 잊었거나 혹은 실패한 천재 해커로 기억하고 있었다. 하지만 민우의 손가락은 멈춰있던 시간 동안 녹슬기는커녕 복수심이라는 연료를 태워 더욱 날카롭게 단련되어 있었다. 그의 손가락이 기계적인 리듬으로 키보드를 두드렸다. 화면에는 복잡한 명령어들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렸다. 그것은 단순한 해킹 툴이 아니었다. 그가 감옥 안에서 머릿속으로 수만 번 시뮬레이션하고 출소 후 일주일 동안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완성한 걸작이었다. 엔터키를 누르는 순간 화면 중앙에 그리스 여신의 투구를 형상화한 로고가 붉게 점멸했다. 가라 아테나, 사냥을 시작해. 민우의 입에서 낮고 건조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같은 시각 테헤란로의 중심부에 우뚝 솟은 미래그룹 본사. 이곳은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의 심장이자 김동철 회장이 구축한 제국의 요새였다. 오십오 층 펜트하우스 집무실에서 김동철은 도시의 야경을 내려다보며 와인잔을 흔들고 있었다. 곧 있을 장관 청문회만 통과하면 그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기술 권력을 손에 쥐게 될 터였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